다음 중 경제협력개발기구에 속한 나라가 아닌 곳은 어디일까요? 아르헨티나. 정확히 같은 시간에 같은 호가로 들어온 주문을 뜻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공시호가. 다음 중 반도체와 관련이 없는 기업은 어디일까요? 에코프로비엠. 외국 투자자가 공개적으로 주식을 살 수 있도록 기업이 자사의 주식과 경영 내역을 시장에 공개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이피오. 다음 중 에이치엘비가 미국 식품의약국의 신약 재심사를 추진하여 개발 중인 신약은 어떤 분야에 쓰이는 약일까요? 간암. 국내 시장 시간 외 단일가 매매가 이뤄지는 시간은 언제일까요? 다음 중 기업이 발행하는 여러 종류의 채권 중 해당 업체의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것은 무엇일까요? 전환사채. 채권처럼 만기 때 투자금 상환을 요청할 수 있는 상환권과 우선주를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는 전환권은 무엇일까요? 상환 전환 우선주. 다음 중 주식시장의 가격 급변동으로 인한 충격을 막기 위해 운용되는 제도는 무엇일까요? 사이드카. 바이오 기업이 초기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컨설팅, 제조 공정 개발, 당국 인허가 등을 지원하는 사업은 무엇일까요? 위탁 개발. 다음 중 소득이 있는 채무자가 채권을 변제하기 어려울 때 법원에서 채무자가 갚을 수 있을 정도로 채무를 감면해 주는 제도는 무엇일까요? 개인회생. 국가전략산업에 기업이 설비 투자를 할 경우 세액공제 비율을 확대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안은 무엇일까요? 케이칩스법. 다음 중 현대자동차의 법인이 현지 주식시장에서 상장 절차에 돌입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인도. 특정 주주에게 보유 지분율보다 많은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으로 경영권 보호에 도움을 주는 제도는 무엇일까요?
차등 의결권. 다음 중 기업 실적에 상관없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입소문을 타면서 개인 투자자가 몰리는 주식은 무엇일까요? 밈주식. 주식시장에서 선물시장의 영향력이 커져 오히려 선물시장의 근간이 되는 현물시장을 좌지우지하는 현상은 무엇일까요? 웹더도그. 다음 중 유가증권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지 않은 주식으로 높은 시세 차익을 기대하고 투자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만큼 위험이 큰 주식은 무엇일까요? 장외 주식. 기업의 비재무적 요소인 환경, 사회, 지배 구조를 뜻하며 세계적인 경영 화두로 자리 잡은 것은 무엇일까요? 이에스지. 다음 중 배당금을 받으면 부과되는 배당소득세는 몇 퍼센트 징수할까요? 십오 점 사 퍼센트. 초창기에 벤처기업을 대상으로 자금을 대고 경영과 기술 지도 등을 종합적으로 지원하여 높은 자본이득을 추구하는 금융자본은 무엇일까요? 벤처 캐피털.